에코프로 V자 급등뿐만 아니라 에코프로 비엠도 지금 오늘 수급이 대량으로 들어옵니다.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오늘의 주제는 다시 이차전지 시작입니다.
네.
원장님, 오전장에 코스닥 저점을 준비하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에,
<laughs> 네네네. 예. 네, 알파 공략주에서 이야기 드렸죠?
네, 에코프로가 다시 살아날 조짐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정말 지금 촬영하는 현재 정말 지금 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음. 예. 네. 네네. 네. 음. 네, 맞습니다.
이차전지 다시 시작하는 걸까요?
결론을 짓자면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이 매번이 매번 매번 우리나라 시장을 볼 때마다 현재 주도주의 현재 주가 위치에 따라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 좀 드렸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 십이월 중순부터 일월 중순까지는 챗 지피티와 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이 우상향으로 인해 가지고 같이 올라오다가 일월 한 셋째 쯤부터인가요? 에코프로가 급등을 했고 에코프로 비엠도 급등을 하면서 시장은 우상향을 펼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월, 삼월까지도 우리나라 시장은 사실상 에코프로 가족들 이차전지 전체 섹터가 올라가면서 우리나라 지수를 끌어올렸죠. 자, 반대로 요번에 이 급락은요, 사실상 에코프로가 급락을 시킨 건 아니죠. 주도주 종목은 이상이 없었지만은 그에 관련돼 있는 섹터는 이십일선 이탈하는 종목들이 속출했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어, 이 우리나라의 에스지증권의 이 신용 반대 물량으로 인해 가지고 점 하한가로 인해 가지고 투심이 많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에코프로는 이십일선을 쭉 따라 올라가면서 양음양 패턴을 보이다가 오늘 오전장 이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 움직일 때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삼십 분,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사이에 프로그램 매수로 대량 매수가 들어오는 거 보고 자, 이차전지 시작합니다 라고 딱 이야기 드렸고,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사이에 여러분들에게 자, 이차전지 자, 직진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빨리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빨리 포지션 잡았고요. 그에 관련돼 있는 자, 에코프로는 해야 되고, 에코프로와 관련돼 있으면서 오늘 레포트가 나왔는 백광산업뿐만 아니라 관련돼 있는 종목들 주르륵 여러분들한테 다 보내드렸습니다. 주도주를 매매했다는 거에 있어서 여러분들은 역시 승리자라고 좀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 어차피 가족을 들고 갈 것 같으면 에코프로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을 같이 실시간을 보신 분들은 오늘 시장은 빠지지 않는다, 오늘 시장은 외국인 수급이 들어온다 라는 관점에서 매수에 들어갔고 오늘 수익 많은 창출하셨는데요. 뉴스 브리핑 전에 수익 인증 보시죠. 지금 오늘 이차전지가 이렇게 급등을 하게 된 사유를 자, 에코프로 그룹에 관련되어 있는 뉴스 브리핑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 산업부 지원 엘엘피 전지 개발 사업에 선정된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 사업에는 에코프로 비엠 중심으로 에코프로 에이치엔, 삼성 에스디아이, 자, 동아 일렉트로라이트, 씨아이에스, 최메카 등이 참여했습니다. 사업은 최대 규모입니다. 사업 참여자들은 사 년간 국내 엘에프피 기술 향상을 위한 연구, 개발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에이치엔은 전해액 첨가제 기술을 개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배터리 업계의 엘에프피 양극재 투자를 이어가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뉴스와 함께 시장을 보신 분들은 사실상 오늘의 이 트리거는 뉴스도 좋고 그 뉴스를 밑바탕으로 한 외국인들이 저점 매수가 들어왔다고 보이면 됩니다. 저점에서는 사실상 천억까지 매도하다가 이 방송을 찍고 있는 현재 백삼십억 순매수입니다. 그러면 저점 대비 천삼백억을 매수했는데 그 매수의 주체는 이차전지였다는 거죠. 사실상 다른 섹터, 반도체 소부장, 바이오, 게임, 아니면 몇몇 개별주, 현재 우리나라를 끌고 있는 몇몇 개별주들은 사실상 오늘은 수급이 몰리지 않았고 전체적인 수급이 몰렸던 거는 이차전지 소재, 그러다 보니까 지수를 다시 한 번 더 V자 터닝을 만들 수 있는 저점에서 알이 꼬리가 달리는 망치형 양봉이 만들게 되었습니다. 내일 오일선 안착 후에 살짝의 매도가 나오더라도 오일선 하단 부분에서 지지 캔들이 나온다면 추가적으로 이차전지뿐만 아니라 오늘 올라가지 않은 바이오와 반도체까지도 매기가 분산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뭐가 중요하냐? 라이브가 중요하죠. 오늘 오전 라이브에 오신 분들은 사실상 오늘 전체적인 돌아가는 것을 먼저 예측을 했을 겁니다. 왜? 제가 하루 종일 여러분들 보는 앞에서 시장의 흐름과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에 따라 가지고 어느 섹터의 물량이 들어간지 빠지는지 실시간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시장을 같이 실시간으로 보신 분들은 오늘 시장은 빠지지 않는다, 오늘 시장은 외국인 수급이 들어온다 라는 관점에서 매수에 들어갔고 오늘 수익 많은 창출하셨는데요. 오월 포트폴리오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됩니다. 어제부터 압축 종목으로 계속 지금 보내드리고 있는데 어느 섹터인가 아시죠? 중장비 종목 세팅 끝났죠? 어제부터 압축 종목에다가 보내놓은 섹터가 하는 분도 있습니다. 오월달은 약세장이 맞습니다. 자, 그러나 약세라 그래서 종목이 안 올라, 안 올라가는 법 없죠? 약세장에도 우상향하는 패턴이 드디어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오월 포트폴리오를 위해서 누구든지 빨리빨리 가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텔레그램 프로그램 둘 다 열려져 있으니까요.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꾹 부탁드리면서 내일 여덟 시 삼십 분 라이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